안녕하십니까? 서울리즈치과 이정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충치가 발생할 수 있는 세 번째 위험 요소에는 이미 충치 치료를 경험했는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마 충치가 생긴 적이 있다라는 거는 입안 환경이 이미 충치균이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다라는 신호일 수 있거든요. 충치는 단순히 운이 나빠서 생기는 병이 아니기 때문에 충치를 유발하는 세균이라든지 당류를 섭취한 습관이라든지 또 방금 말씀드린 침의 보호작용이 부족하기 때문에 여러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특히 충치 치료를 여러 번 받았거나 또 치료한 지 오래되지 않았는데 또 다른 부위에 충치가 생겼다면 그거는 한 번 생긴 충치가 아니라 충치가 잘 생기는 입안 환경이 유지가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면 유치 시절부터 충치가 많았던 아이는 입속 세균의 균형이 이미 충치균 위주로 구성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아이는 영구치로 바뀌고 나서도 충치가 계속 생기기 쉽고요. 성인이 된 이후에도 매년 한두 개씩 충치가 생기는 경우는 설탕 섭취 습관이라든지 세균 조절, 정기검진, 불소 관리 등이 충분치 않다라는 의미 있을 수 있습니다. 충치 치료를 했다라는 건 단순히 치아에 구멍을 메운 것이지 충치의 원인을 해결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치료한 곳 옆에 있는 다른 치아들이라든지 또 같은 치아의 다른 면에 충치가 반복해서 생길 수 있습니다. 충치는 증상이 없을 때가 더 많고 이미 통증이 생겼다면 또 신경치료라든지 발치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미리 입안의 환경을 바꾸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충치가 생길 수 있는 위험 요인으로는 불소 노출이 되고 있는지입니다. 평소에 사용하는 치약이라든지 가글에 불소가 들어있는지를 확인해 보시는 게 필요하겠죠. 불소는 충치를 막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성분인데요. 왜냐하면 불소는 단순히 치아를 코팅하는 것이 아니라 치아 자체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보호막을 형성하고 입안의 충치균이 산을 만들어서 치아를 녹이는 활동을 억제하는 작용까지 해줍니다. 불소의 작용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재광화를 촉진시켜서 치아를 더 단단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음식이나 산에 노출되어서 미세하게 손상된 치아 표면을 불소가 다시 강화를 시켜주는 거죠. 특히 초기 충치 같은 경우에는 불소를 통해서 자연 회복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충치균을 억제하는데요. 불소는 입속의 세균이 당을 분해해서 산을 만드는 대사작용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충치균이 활동하기 어려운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죠.
여기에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는데, 우리나라는 수돗물 불소화를 이제는 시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이라든지 캐나다라든지 뉴질랜드 이런 나라들에서는 수돗물에 소량의 불소를 넣어서 전 국민이 충치 예방을 실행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최근에는 대부분의 지역에서는 수돗물 불소화가 중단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불소를 따로 보충을 해줘야 되는데요. 불소를 보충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첫 번째가 불소 함유된 치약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시중 치약엔 불소가 들어있긴 하지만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린이용 치약에도 반드시 불소가 포함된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1000에서 1450 ppm 이상이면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불소 가글인데요. 하루에 한두 번 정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충치가 잘 생길 수 있는 고위험군에서는 특히 추천되고요. 또 치과에서 받는 불소 도포 시술이 있을 수 있습니다. 3에서 6개월마다 치과에서 불소 바니쉬를 도포해주는 치료인데요. 특히 어린이라든지 교정 중인 환자, 또 구강건조증이 있는 환자들에게 효과적입니다. 다섯 번째, 충치가 잘 생길 수 있는 위험 요소에는 교정장치라든지 틀니를 사용하고 있는지입니다. 교정기나 틀니처럼 입안에 장치를 사용하고 있으면 이런 장치들은 양치질이 어렵고 음식물이 잘 끼기 때문에 충치와 잇몸병 발생률이 훨씬 높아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구강 내 장치에는 치아 표면에 복잡한 구조물, 브라켓이라든지 고리 같은 것들을 추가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일반적인 칫솔질만으로는 모든 부위를 깨끗하게 관리가 어렵고 음식물과 세균이 쉽게 끼고 오래 머무는 사각지대가 생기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음식 찌꺼기와 플라그가 축적되어서 충치라든지 치석, 잇몸 염증 같은 문제가 반복적으로 생기기 쉬운 환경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치과를 얼마나 자주 가고 있는가가 또 중요한데요. 사실 충치는 아프기 전에 이미 생기고 조용히 진행되는 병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통증이 생겨야 치과를 찾지만 그때는 이미 신경치료라든지 발치가 필요한 단계까지 충치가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정기검진은 가장 확실하고 효과적인 충치 예방 방법입니다. 정기검진은 그래서 중요한데, 첫 번째로 작은 충치를 초기에 발견할 수 있거든요. 초기 충치는 통증이 없지만 엑스레이라든지 육안 검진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조기에 발견 시에는 간단한 레진 치료만으로도 끝낼 수 있죠. 그리고 치석이라든지 잇몸병, 충치, 균 같은 경우에도 정기검진을 통해서 관리가 가능합니다. 스케일링을 통해서 세균막을 제거할 수도 있고, 불소도포라든지 실란트 이런 걸 통해서 맞춤 예방이 가능하고요. 또 아플 때만 가는 치과는 무섭고 불편할 수 있지만 이렇게 주기적으로 치과를 가게 되면 관리 중심의 좀 편한 진료로 좀 치과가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자주 정기검진을 가야 하는가라는 걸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고위험군에서는 3개월마다 치과를 가서 입안 상태를 검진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또 중간 정도 위험군에서는 6개월마다 치과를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면 충치가 잘 생기는 초등학생의 경우에는 3개월마다 정기검진을 하는 게 좋고, 또 3개월마다 역시 불소 바니쉬 도포를 통해서 치아 표면을 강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 성인의 경우에는 평소에 구강관리는 잘하지만 또 바쁜 생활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거나 또 군것질을 많이 하는 경우에는 또 역시 3개월이나 6개월마다 치과 검진을 통해서 스케일링을 받고 엑스레이를 찍고 해서 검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 틀니를 사용하는 어르신들의 경우에는 틀니는 시간이 지나면서 구강 구조와 안 맞게 되기 때문에 상처가 나거나 염증을 유발할 수 있는데, 6개월마다 틀니 점검도 하고 남아있는 자연치아에 충치가 생기지 않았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